네, 안녕하십니까. LG트윈스 주간 스프링캠프 시간입니다. 이 스프링캠프 기간, 이제 한 달 후에는 연습 경기가 있어요. 그래서 2월에 또 한 달간에 걸쳐서 한 주간의 스프링캠프에서 이 선수가 좋은 보고를 받고 있다, 이 선수가 합류를 했다, 이렇게 각종 소식들을 또 묶어서 이 한 주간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이 놓친 소식이나 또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는 소식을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주말에 혹은 금요일에 업로드를 할 예정이니까 제가 직접 가서 소스를 얻고 하는 건 아니지만 기사들도 워낙 이제 포털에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 신문사 사이트에 올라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좋겠다 하는 정보들을 좀 취합해서 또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 또 스프링캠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많을 겁니다. 이 영상으로 한 번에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주차 첫 번째 시간인데요. 먼저 첫 번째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케이시 켈리가 금요일날 한국 입국을 완료했습니다. 사실은 가족들과 함께 이 한국에 같이 입국을 하기 위해서 이제 미국 자택에서 켈리가 개인 코치를 고용을 해서 몸을 만들고 가족들 둘째 아이 비자가 나오기를 기다렸는데 둘째 아이 비자 발급이 좀 안 돼서 켈리만 먼저 입국을 하게 되었고, 가족들은 시즌이 개막하기 전에 루이즈 가족, 플럿코 가족이랑 비슷한 시기에 입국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켈리가 일주일간 격리한 이후에 2월 11일에 캠프에 합류할 예정인데요. 이 켈리가 마침 또 한국에 오는 2월 4일 기준으로 이 한국 입국자 격리 기간이 10일에서 7일로 줄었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격리를 잘 하고 또 코로나 음성 판정이 나온다면 정상적으로 2월 11일에는 캠프에 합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켈리도 너무 늦지 않게, 다른 팀 선수들 지금 해외 선수들 가운데서 코로나 걸린 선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한국행 비행기에 아직 탑승 못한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켈리가 또 왔으니까 이제 격리 일주일 하고 팀에 합류를 해서 계속해서 연습 경기까지 좋은 컨디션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류지현 감독의 인터뷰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 캠프 일단은 첫 턴을 소화를 했는데 지난해보다 투수 몸 상태들이 좋다고 합니다. 지난해 캠프를 시작했을 때 가장 몸이 잘 만들어진 투수가 이정용 선수였다고 해요. 그래서 이정용 선수가 지난해 정우영 선수와 더불어서 불펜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고 가을 야구까지 최고의 한 해를 보냈는데 올해는 이제 이민호 선수의 컨디션이 좀 많이 올라와 있다고 합니다. 이민호 선수가 올해는 마무리 훈련에도 참가를 했고 또 개인 훈련을 할 때도 몸 상태를 상당히 잘 끌어올렸다는 평가가 있기 때문에 이민호 선수가 또 선발진의 한 축으로서 임찬규 선수와 더불어서 좋은 모습을, 지난해 사실은 이민호, 임찬규 둘 다 개막 합류가 좀 늦어졌는데 또 김윤식 선수도 조금 페이스를 늦게 끌어올린 감이 좀 있었는데 올해는 모든 투수들이 컨디션이 좋다고 하고 팔꿈치 뼈 조각 제거 수술을 받은 함덕주와 이 백승현 선수 모두 연습 경기에 등판할 정도로 몸이 좀 올라왔다고 하니까요. 사실은 지난해 투수진이 좋았지만 선발 투수 쪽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이 선발 후보인 선수들을 비롯해서 수술을 했던 백승현, 함덕주 선수까지도 좋은 컨디션으로 시즌을 소화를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초반부터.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캠프에 안 보이는 이형종과 이천웅 선수 소식입니다. 이형종 선수 지금 발목 수술 후에 재활 단계를 거치고 있고 본인의 인터뷰에서 1루수 겸업도 준비하고 있다. 좀 더 활용폭을 넓히기 위해서 채은성 선수도 지금 1루에 도전하고 있지만 이형종 선수도 만약에 채은성 선수가 1루 전환이 제대로 안 될 경우에는 이형종 선수가 자리를 잡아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고요. 또 이천웅 선수 같은 경우에는 대장 용종 제거 시술을 받아서 그렇게 몸 상태에 크게 문제가 있는 건 아니지만 안정을 좀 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복을 하고 있고 이후에 두 선수를 캠프에 불러서 연습 경기 때도 좀 써보겠다. 몸 상태 회복이 우선이다 라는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두 선수가 또 빨리 쾌유돼서 선수단에 합류할 수 있기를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또 입단식이 취소가 된 새 얼굴 박해민 선수의 각오 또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잠실 야구장이 홈이어서 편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박해민 선수가 이 다른 구장이면 넘어갈 타구가 이 잠실에서는 본인의 발로 잡을 수가 있어서 원정을 왔을 때도 수비하기에 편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수비적인 모습에서 박해민 선수의 명품 중견 수비를 맛볼 수가 있겠고 정수빈의 수비가 뒤처지지 않을 자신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또 김현수 선수가 롤모델이었는데 또 학교 선배기도 하고 이 입단할 때도 차명석 단장님한테 김현수를 좀 잡아달라고 또 개인적인 요청을 했다고 하는 박해민 선수인데 또 김현수 선수를 비롯해서 오지환 선수라든지 채은성 선수 이렇게 동년배 선수들이 좀 많이 이렇게 말도 걸어주고 이야기도 좀 하고 첫날부터 많이 반겨줘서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는 이야기를 했고요. 이 박해민 선수의 공격에서의 또 가장 큰 장점은 도루인데 도루를 무리하게 시도하지는 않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패할 경우에 아웃카운트가 하나 생기고 또 부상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도루에는 항상 자신 있지만 그렇다고 팀의 어떤 타격의 흐름을 깨는 무리한 도루는 자제하겠다라고 다짐을 했고 또 지난해 막판에는 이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에 후반기에 좀 성공률이 떨어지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염두해둔 이야기 같고요. 또 타격이나 특히 출루에 신경 쓰는 선수가 되고 싶다고 했습니다. 이 잘 치는 선수, 항상 타격에서는 좀 평가를 높게 받지는 못해서 본인이 좀 잘 치는 선수로 평가를 받고 싶다는 이야기를 했고, 또 출루, 최근에 박해민 선수가 몇 년간 출루에 신경을 썼는데 요 비결이 뭔가 기술적인 타격폼을 바꾼다거나 하는 변화가 아니라 2020년도에 2군에 한번 다녀온 후에 뭔가 타격의 이 수싸움이라든지 타석에 들어서는 본인만의 어떤 노림수를 새로 정립을 해서 그게 출루에 좋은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박해민 선수가 삼성에서 보여준 출루 능력을 또 LG에서도 보여준다면 홍창기가 1번을 맡는 게 아마 류지현 감독의 생각에는 들어있겠지만 정말 행복한 고민일 겁니다. 박해민 선수 출루 능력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또 팀에 작용을 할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이야기는 외국인 투수죠. 아담 플럿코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플럿코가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이 본인의 던질 수 있는 구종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포심, 체인지업, 커터, 슬라이더, 커브를 던질 수 있다고 하고, 아마 요거는 이 데이터 팀과 상의를 하고 또 투수 코치진과 이야기를 해서 주무기로 사용할 구종을 좀 선정을 하고 피치 디자인을 최근에 좀 안 좋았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좀 개선을 해나갈 것 같고요. 어떤 구종이 가장 자신 있냐라는 질문에 모든 구종으로 타자를 아웃시킬 수 있는 자신이 있다라고 대답을 했거든요. 그래서 플럿코가 이렇게 자신감을 좀 내비치고 있는 만큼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고, 또 한국 문화에도 일찌감치 좀 적응을 어느 정도 했습니다. 자가격리 이후 식사에서 소맥을 또 말아서 마셔봤다고 하고, 또 오징어 게임에 나온 그 오일남 역할의 오영수 배우님을 한번 만나보고 싶다라고 이 한국 문화에 대한 또 이야기를 했던 아담 플럿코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플럿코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년에 재계약을 하고 이 자리에 왔을 때 28년째 우승 못하는 팀이라는 얘기를 안 듣게끔 본인이 우승하는데 일조를 하겠다라는 각오를 다진 만큼 이 플럿코의 실전 투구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최용하 선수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올 시즌 유일하게 캠프에 참가한 신인입니다. 1군 캠프에 최용하 선수만 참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용하 선수보다 앞순위에 뽑힌 조원태나 김주환은, 조원태는 일단은 기술훈련 없이 프로에서 뛸 수 있는 몸 상태를 끌어올리는데 특히나 체력 훈련에 집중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고요. 김주환 선수는 팔꿈치 수술, 정확히 어떤 수술인지 모르겠지만 팔꿈치 수술을 받고 회복 단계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선수가 캠프를 못 왔고 최용하 선수가 유일하게 합류를 했는데 류지현 감독이 평가를 내렸습니다. 1군에서 경쟁력이 있고 신인 중에 몸 상태가 가장 좋아서 합류를 시켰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또 캐치볼 파트너로 정우영 선수와 함께 몸을 풀었는데 신인이 이제 캠프 첫날에 하는 캐치볼에서 밸런스를 잃거나 긴장해하는 모습이 좀 많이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걱정했던 거와 다르게 자기 공을 던지고 또 캐치볼이 큰 훈련은 아니지만 긴장하지 않고 하는 모습이 굉장히 좋은 평가를 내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최용하 선수가 2019년에 정우영이나 지난해 이영빈 선수처럼 좋은 눈도장을 받아서 개막 엔트리에 합류할 수 있으면 좋고요. 또 개막 엔트리에 합류를 하지 않더라도 팀이 필요할 때 신인 선수로서 또 보탬이 될 수 있는 하나의 또 새로운 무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간 스프링캠프 1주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올 거고 다양한 훈련 방식이 엘튜브라든지 기사를 통해서 전달이 될 예정입니다. 중도에 하차하는 선수도 있고 합류하는 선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모든 선수들이 또 건강관리에 유의를 해서 또 이천에서 통영으로 넘어갈 때까지 좋은 몸 상태로 실전을 소화해서 지난해와는 다르게 준비 과정에서 말이 안 나오게끔 또 좋은 모습으로 개막까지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